정부가 내년 예산안에 지역화폐 예산을 한 푼도 반영하지 않아 대구로페이 사업 존속 여부가 또다시 불투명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대구로페이와 연계된 음식 주문과 택시 호출 같은 대구로앱 활성화도 어려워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준우 기자입니다.
십오 년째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상규 씨. 손님들이 지역화폐인 대구로페이와 연동된 대구로앱으로 주문하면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일반 배달앱과 비교해 수수료가 크게 낮아 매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기요, 배달민족, 쿠팡하고 차이점 한 십 퍼센트 넘게 차이 나죠. 만 원을 따진다면 십 퍼센트가 뭐 만 천 원 아닙니까?
그런데 정부는 내년 지역화폐 예산을 또 전액 삭감했습니다. 현재 대구로페이 할인율 칠 퍼센트 중 국비로 이 퍼센트, 시비로 오 퍼센트를 지원하는 상황. 국비 예산이 없으면 할인율을 축소하거나 발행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구로페이에 대구로앱을 더해 최대 십이 퍼센트 할인하던 음식 배달과 전통시장 장보기, 택시 호출 등 소상공인 업종은 타격이 예상됩니다.
시민들한테 혜택이 없는데 굳이 시간 기다리면서 대구 사랑을 위해서 대구를 호출을 부를 필요가 없잖아요.
대구시는 지난해도 국회 심사 과정에서 관련 예산이 살아난 만큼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예산 심의 과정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뭐 국비 지원 규모가 결정이 되면 그 이후에 그에 상응한 그 지방비 부분을 어떻게 반영할지.
해마다 정부는 삭감하고 국회는 되살리는 지역화폐 예산. 지역 골목 상권과 소상공인 지원 효과가 검증된 만큼 안정적인 예산 확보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뉴스 박준우입니다.